형사 전문 변호사가 알려주는 구속 전 피의자 심문, 영장실질심사 준비 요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속영장이 청구되면 보통 다음 날 바로 법원에서 신문이 열립니다. 시간이 정말 촉박하죠. 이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경찰이 어떤 혐의 사실을 근거로 구속영장을 신청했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영장 청구서 등본을 빨리 확보해서 범죄 사실의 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혐의 사실을 확인했다면 그에 대한 나의 입장을 명확히 정리해야 합니다. 혐의를 인정하는지, 일부만 인정하는지, 아니면 전부 부인하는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전부 부인한다면 수사기관이 제시한 증거들을 반박할 수 있는 객관적인 자료나 논리를 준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범죄 현장에 없었다는 알리바이 증거나 수사기관 주장의 모순점을 찾아내야 합니다. 혐의를 인정하더라도 구속을 피하는 방법은 있습니다. 바로 구속의 필요성이 없다는 점을 적극적으로 주장하는 건데요. 법원은 주로 도망할 염려나 증거를 인멸할 염려가 있을 때 구속영장을 발부합니다. 따라서 나는 일정한 주거지에 살고 있고 가족들과 안정적인 유대관계를 맺고 있으며 직장이나 학교에 다니는 등 사회적 기반이 튼튼해서 도망칠 이유가 없다는 점을 자료와 함께 보여줘야 합니다. 증거인멸 염려에 대해서는 이미 수사가 상당히 진행되었고 주요 증거는 수사기관이 모두 확보했다는 점을 강조해야 합니다. 특히 휴대전화나 컴퓨터 같은 핵심 증거가 이미 압수되었다면 더 이상 인멸할 증거가 없다는 점을 강력히 주장할 수 있죠. 피해자와 합의를 시도하는 과정 역시 구속을 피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진심으로 반성하고 피해 회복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법원은 구속의 필요성을 낮게 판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희는 사건을 맡으면 이런 모든 과정을 내일 당장 신문이 열린다는 전제로 준비합니다. 경찰 조사 단계부터 혐의 사실을 분석하고 구속 가능성까지 포함한 여러 시나리오를 미리 설계해 두죠. 성공보수 약정 없이 사건 자체에 집중하기 때문에 눈앞의 결과에 흔들리지 않고 수사 초기부터 재판까지 독립적이고 책임감 있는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변호사가 직접 의뢰인과 소통하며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고 진행합니다. 이러한 기준과 원칙으로 민사, 형사, 가사, 행정사건 전반을 다루는 곳이 바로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